샬롬, 12월 둘째 주 가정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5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두 자신의 목소리와 자신의 소신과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마음에 가지고 있는 생각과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는 가치관이 우리의 마음으로, 말로, 행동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지내면서 이미 오신 예수님과 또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의 소신과 철학은 어디로부터 비롯되어야 되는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모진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를 쓴 바울은 앞에 데살로니가 4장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말하고 그것으로 위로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영광 가운데로 주님과 영원히 함께 될 것이라는 그 소망을 전하면서 계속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라고 권면하는 맥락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영원한 생명, 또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이라는 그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5절 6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은 마치 도둑이 불쑥 찾아오는 것과 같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성경에 의하면 심판과 진노의 날이 될 수도 있고 또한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 안에 속한 자들에게는 신원과 은혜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너희는 낮에 속하였으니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서 그날을 정신 차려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8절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권면합니다. 마치 밤에도 적군이 오는 것을 지키고 서 있는 파수꾼처럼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또 투구를 쓴 병사처럼 깨어 있으라고 권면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마음에 새겼던 바울의 권면은 그들로 하여금 믿음과 사랑과 구원의 소망을 계속해서 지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님이 오시는 날 빛 안에서 발견되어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삶이 기다리고 있으니 죽음과 같은 고난이 다가와도 그리고 실제로 죽음이 다가와도 두려워하지 말아라는 메시지가 권면의 말씀 속에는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가운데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놀림을 당하기도 하고 조롱을 당하기도 하고 또한 모진 말을 듣게 되는 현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여전히 사랑과 믿음과 소망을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또한 주님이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믿음을 놓지 않는 싸움을 계속 싸워야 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오면서 주님이 하늘로부터 친히 강림하실 텐데요. 우리는 그날 주님과 영원히 함께 되는 그것을 소망하며 기다리며 우리의 믿음의 싸움을 사랑 안에서 행복하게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살아가는 삶을 오늘도 부지런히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비밀, 곧 빛의 자녀로서의 이 비밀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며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삶의 소신과 원칙으로 삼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한가운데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어긋나는 것을 분별하면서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 신뢰하고 또한 완전하게 이루어질 아버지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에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주님의 빛 안에 속한 주님의 자녀입니다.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갈지라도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순간들을 맞이할 때 주님을 향한 세 가지 원칙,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마음에 두고 분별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